하늘의 보고가 바로 성경 안에 있어요. 밭에 감추어진 보화가 성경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그 보화를 캐는 일이에요. 누가 더 많이 캘까요? 성경을 많이 보는 사람이 캐는 거예요. 성경은 밭이에요. 하나님께서 묻어두신 금은 보화가 잔뜩 들어있는 밭이란 말이에요. 그 밭에서 성경 읽기를 하면서 여러분이 캐내가지고 여러분 거 만드셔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맥추절의 의미와 성도의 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농부가 있었는데 매년 첫 수확에 그 수확물을 가지고 교회에 가서 헌금하고 감사의 기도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해에 보니까 큰 가뭄이 일었어요. 그래서 그 해 수확을 거의 하지 못한 거예요. 거의 하지 못한. 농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첫 수확의 소산물을 가지고 주님 전에 바쳤다는 거예요. 주님 전에 드렸다는 거예요. 그의 믿음과 그 헌신을 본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아서 그 흉작을 한 그 농부의 가정에 곡식을 갖다 주면서 그를 도와주었다고 하는 거예요. 결국 다음에는 더 큰 축복을 받게 되었고 그 농장은 더욱더 번성하게 되었고 그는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서 행복하게 농사를 짓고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도 오병이어 칠병이어의 놀라운 기적은 여러분 작은 물질, 예물이지만은 하나님께 정성껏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병이어를 통해서 5,000명을 먹이시고 12광주리를 남기는 역사였어요. 칠병이어를 통해서 4,000명을 먹이시고 7광주리를 남기는 역사가 일어나게 됐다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에 먼저 우리가 헌신하고 하나님의 일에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우신 은혜와 축복을 여러분 모두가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축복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2024년 새해 1월 1일이 시작되고 지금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우리가 뭔가 많은 노력을 한 것도 같지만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신 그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이제 맥추절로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해서 우리는 성도로서의 도리를 다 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부모에게 대해서 도리를 다하고, 우리 제자들은 스승 가르쳐주신 선생님에 대해서 도리를 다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해서 우리는 도리를 다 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는 무엇보다 첫째로 그러기 위해서 감사와 헌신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맥추절의 가장 큰 의미는 감사와 헌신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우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가져야 된다. 이는 우리의 시간, 재능, 물질 등 모든 영역에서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기꺼이 하나님께 드리며 그분의 축복을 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믿음과 순종의 도리를 다해야 돼요. 다윗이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 보여준 믿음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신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아야 돼요. 믿음 있는 자가 돼야 돼요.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 대한 믿음, 우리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쩔쩔매 쩔쩔매 안 들어줄 수가 없어요. 안 들어줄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과 순종, 믿고 바라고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하영이 순종하면서 앞에 나와서 열심히 예배드리잖아요. 너무나 예쁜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우리 마음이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과 어떤 동기로 이거 하는지 알아요. 알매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어여삐 여기신다는 거예요. 어여삐 여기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날 성도로서의 도리, 이웃 사랑과 나눔을 실천해야 된다. 이웃 사랑과 나눔. 여러분, 오병이어와 칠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작은 것이라도 나누는 마음을 통해서 큰 기적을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 아이가 도시락을 내놓지 않았으면 어쩔 뻔했어요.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누군가가 주지 않았으면 어떻게 됐어요? 아, 나 내 도시락이야. 내가 먹을 거예요. 나 먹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주지 않았으면 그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우리의 이웃과 그들의 필요한 것을 나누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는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할렐루야.